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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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어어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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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자, 그거에, 그, 뭐지?
어떻게 들어요?
우리 둘이 이어져 있거든?
아,
슈점 돼, 슈점 돼. 이렇게 하고, 스페이스 보고, 잠시만.
잠깐만요.
나 먼저 올라갈게. 나 먼저,
오케이.
올라와.
올라가고 있어. 오, 아, 이렇게?
거기 가만히 있어. 내가 올라갈게.
어, 가만히 있었어.
움직이지 마.
<laughs> 알겠어.
그래.
어, 어,
짜. 맞아, 맞아, 넘어가자, 넘어가자. 어디 갔어, 이 새끼?
오, 미안해.
뭐라고, 이 새끼야. <laughs>
기다려봐.
가고, 가고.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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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짜. 넘어가, 넘어가. 기다려, 기다려. 아, 오지 마라, 오지 말아봐. 자, 자, 자. 됐어, 됐어.
너무 게임. 헤야!
짰어.
어,
come here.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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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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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오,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오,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내가 잡아놨어. 예약해놨잖아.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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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다.
자, 올라가, 올라가.
이제, 야, 야, 점프 기능, 야, 야, 스페이스바 길게 눌러봐. 점프 기능 있어.
그거를 이제 알았어?
어, 미안해.
Come here.
야, 더, 야, 어, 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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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잠깐만, 잠깐만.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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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어, 야, 겨우 나 이거 늦고 있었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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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야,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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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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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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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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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짜스! 뭐야, 뭐야.
아, 까마귀가.
까마귀 새끼 뭐야, 저거.
오야, 오야.
기다려, 기다려. 이거 내가 스파이더맨 좀 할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케이,
아, 기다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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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나 올라갈게, 올라갈게. 좀 기다려봐.
오케이.
어떻게 가냐? 아, 새끼야.
아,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여기까지 안 죽잖아. 하나, 하고. 지금이, 아니.
아, 부활했어, 부활했어. 부활했어. 점프해, 점프.
예.
어디야? 어디야?
올라와 있어. 니가,
아, 올라와 있어? 뒤질 뻔했네. <laughs> 부활해, 부활해, 부활해.
안 돼. <laughs> 뭐야, 안 돼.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와.
아, 다시 왔습니다.
어. 야, 야, 야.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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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지금 타, 지금 타, 지금 타, 지금 타.
니가 가면 나도 가지 않냐?
어디, 짜스. 아, 같이 타야 된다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봐봐, 봐봐. 이렇게 가는 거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올려, 올려, 올려. 계속 올려, 계속 올려.
니도 가마, 니도 가마.
계속 올려, 계속 올려. 짜스.
아, 같이 타야 되는 거였어. 몰랐지.
다음 턴에 가자, 다음 턴에, 다음 턴에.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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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짜스.
어.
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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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마. 기다려봐. 오케이. 가마, 가마, 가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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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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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새끼야, 새끼야, 새끼야.
어. 아, 지금
아, 기다려. 다음 턴, 다음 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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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말아 올려, 말아 올려, 올려, 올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체크포인트 없냐, 여기?
그러니까. 올려, 올려, 올려.
어. 어.
올려, 올려, 올려. 예약해놨어.
오케이. 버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어. 요, 요, 요.
올려, 올려, 말아 올려, 말아 올려. 예약해놨어. 짰어. 오케이.
네.
아니, 이 새끼야. 아, 이 새끼는.
아니, 니가 걸렸잖아요, 이거. 혼자 가시면 어떡해요.
이쪽으로 와서 올라오고. 야, 뭐, 다시 갈게, 다시 갈게. 그러니까. 어.
슈퍼 점프 써.
아, 이거 이렇게 안전하게 가자고.
오케이.
이런 식으로. 어, 뭐야? 오!
어디 있냐?
아, 사다리 타는 게 아니야. 이거 줄 잇고 가야 돼. 그 올라오면서 내 거보다 더 그거 해봐.
오케이.
어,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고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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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올려, 말아 올려. 어, 말아 올려. 어, 가만히 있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직이야, 아직. 어, 됐어. 어, 잠깐.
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걸었어, 걸었어, 걸었어.
뭐냐? 내가 처음에 내가 걸게.
어, 오케이.
내가 건다.
걸어.
그래서 걸었어, 걸었어. 잠깐만요. 어, 걸었어. 올라. 어.
짭스. 오!
오.
안녕, 눈사람.
후이. 하하하.
아, 이 새끼 뭐해?
아니, 알았어, 알았어.
야, 어디까지 있냐? 개놈네.
어. 어.
같이 가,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어. 아, 저기 뭐야? 친구들이다. 야, 야, 나와, 나와, 나와. 야, 쫄보 나와. 야, 이거 어떻게 가? 야, 고드름?
이거, 어?
위에 고드름
아, 이거 타고 가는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어, 올라와봐, 올라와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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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줄 빼봐. 너 줄 빼봐.
아, 뺐어, 뺐어.
말 올리고 다음 고드름에다가 줄 해봐.
했어.
어, 그렇게. 말아 올려. 다시 말아 올려.
어.
어, 됐어, 됐어. 너 줄 빼, 너 줄 빼.
뺐어, 뺐어, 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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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뭐해, 뭐해. 야, 야, 뭐해, 뭐해.
여기, 여기, 이쪽으로, 이쪽으로.
후.
잡아, 잡아!
니네 이거 <laughs> 왜 풀어, 줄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현피 좀 뜨고 올게요.